장 1절에서 26절까지 교대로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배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어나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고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의 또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또 오늘 월요일인데 또 하나님께서 복된 한 주의 귀한 일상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욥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욥기 이제 1장, 2장의 내용을 간단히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욥에게 허락하시고 욥에게 그 고난이 실제로 닥쳤습니다. 자녀들은 다 떠나고 생명을 잃고 또 전 재산도 사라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처음에는 자기 외의 것들이죠. 자기 자신은 그래도 온전했는데 지금 상황은 어떻게 되었느냐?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서 온 몸이 만신창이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 그 아내는 욥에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라. 그때 욥은 믿음으로 그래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복도 주셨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그것도 감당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믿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소식을 듣고 그 주변에서 그와 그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세 명의 친구들이 도착을 하죠. 그리고 2장 13절 끝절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렇게 욥은 심각한 고난, 고통 중에 있었고 찾아온 친구들도 얼만큼 이렇게 당하는 고난이 대단했는지 그에게 뭐라고 말할 수 있는 이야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욥은 이 고통 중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기 고통을 이렇게 몸소 이렇게 다 이렇게 좀 체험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상황에 이제 욥이 입을 열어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주일 동안 보면 일주일 동안 말하는 자, 그러니까 13절 보면 밤낮 7일 동안 함께 있었으나 말하는 자가 없었다 하니까 그냥 한 주간은 그냥 말하지 않고 그 고난 중에서 한 주가 지나간 겁니다. 우리 욥기 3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얼마나 고난이 심했든지 이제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얘기를 하죠. 뒤에 보면 생일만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3절에 보니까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자기가 태어난 생일이 멸망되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사내 아이를 배었던 그 밤, 여기 사내 아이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죠. 내가 잉태된 그날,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에게 그렇게 생명을 주었던 그 날도 그렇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면서 자기의 생일과 자기가 잉태된 날을 지금 저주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면 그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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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그날 그날 그 밤 그 밤 하면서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 4절에 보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5절에 보니까 죽음의 그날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했더라면, 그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6절에 보니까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7절에 그 밤에 자식을 배지 못하였더라면, 8절에도 그렇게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9절에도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였더라면, 10절에도 이는 내 모태의 문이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그 생일에, 그 잉태된 날에 내가 결국은 태어나고 말아서 10절에 있는 것처럼 내 눈으로 이런 환난을 보고 있구나 하는 절망의 탄식입니다. 그래서 이 욥기 3장은 자기 자신의 어떤 한탄이고 탄식의 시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날을 계속 나의 생일, 내가 잉태된 날을 계속 반복하면서 그날이 왜 하필 나에게 내가 잉태되어서 이렇게 내가 태어나고 말았을까 하면서 자기의 삶을, 생일을 저주한다는 것은 자기 존재, 자기의 삶 자체를 그렇게 부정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 욥이 당한 고난이 너무도 극심하기 때문에 욥이 감당을 할 수 없는, 주체할 수 없는 그 상황에 그게 빠지고 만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치면 이 과거를 회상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그때 이랬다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내가 그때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내가 그때 그 사람을 만났더라도 그 얘기를 모른 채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면서 계속 정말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우리 과거를 다 이렇게 뒤집어서 회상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경기 한번 이렇게 우리가 그 대표 선수든 운동 경기 선수든 이렇게 보면 그 운동 경기를 이긴 게임도 분석을 하지만 진 게임도 분석을 하잖아요. 특별히 왜 졌는가를 분석을 하죠. 그래서 정말 아쉽게 진 경기일수록 뭐 1점 차, 2점 차 진 경기일수록 내가 그때 헛발질을 안 했더라면, 그죠? 내가 그때 슛을 탁 했는데 그 한 골만 더 들어갔어도 이 1점 차로 지는 일은 없었을 텐데 하면서 그냥 모든 운동 경기의 모든 것이 다 후회스럽고 절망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욥은 지금 자기가 당한 그 고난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그냥 과거를 회상하고 회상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이른 겁니까? 자기 생일까지 이르는 거죠. 생일까지 이르러서 이러한 정말 환난을 내가 경험을 한다면 차라리 그것보다 내가 태어나지 않았던 게 훨씬 더 좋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의 이름, 자기의 존재 다 부정을 하는 그런 상황이 있죠. 이 상황을 누가 욥에게 너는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왜 그렇게 심한 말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녀 중에 하나라도 세상을 떠난다면 그 부모가 감당하지 못할 텐데 모든 자녀가 떠나고 전 재산을 잃고 자기가 이렇게 육체에 병이 들어있는데 누가 위로를 전하고 그의 말을 누가 너무 심한 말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욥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극도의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하면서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진행이 되면서 11절부터는 이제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여기에서 차라리 죽었더라면 하면서 이제 죽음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하면서 지금 그 생일을 저주한 것이 이제 차라리 죽었더라면, 그러면서 12절에 보니까 내가 왜 어미의 젖을 빨았던가, 차라리 죽지. 13절도 이제는 내가 평안히 죽었다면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텐데. 그러면서 그 죽음 앞에서는 14절에 보니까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도, 그리고 15절에 보니까 금을 갖고 은을 가진 고관들도 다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고 쉬지 않는가.
16절에 보니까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17절에 거기서는 거기서는 거기서는, 17, 18, 19 그 죽음에 이르러서는 쉼을 얻을 텐데 하면서 지금 고난의 극도의 상황에서 죽음을 바라보고 갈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 죽음을 예찬한다기보다는 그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 죽음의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욥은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clears throat> 이 죽음에 대해서 지금이 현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현실을 부정하는 거지 죽음을 잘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 죽어보지도 못했고 죽음이 무엇인지도 잘 모릅니다. 이 욥기가 쓰여진 때는 족장의 시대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아브라함, 이삭, 그 족장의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떠한 죽음의 메시지나 죽음이 무엇인지를 얘기하시지도 않은 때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무엇인지도 모르지만 차라리 죽어 누우면 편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죽음에 대해서 분명히 죽음은 해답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에게는 절대로 안식이 될 수도 없고, 그리고 죽음은 사람이 스스로 선택할 선택지에 있지 않습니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생명을 살고 죽는 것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께 큰 죄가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욥의 이 글을 읽으면서 그를 책망할 수 없는 건 뭐냐? 우리가 당하지 못한 극도의 고통 속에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이 극에 달해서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갈망하는 이 욥이 20절부터는 또 이제 차라리 죽고 싶다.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에서 이제 차라리 죽고 싶다라고까지 얘기합니다. 20절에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생명을 주셨는고. 그러면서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예, 죽음을 바라는데도 죽음이 오지 않는구나, 이러한 얘기고, 숨겨져 있는 보배를 찾는 것 같이 나는 죽음을 찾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22절에 보니까 그러기 때문에 무덤을 찾으면 심히 기쁘겠다. 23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그러니까 죽음을 얘기하면서도 이 욥은 하나님을 지금 인정을 하고 있어요. 23절의 뜻이 쉽게 말하면 나는 하나님께 둘러싸여 있다. 그러니까 죽고 싶지만 하나님이 나를 죽지 못하게 또 붙들고 계시다는 뜻이에요. 나를 죽음을 생각하고 싶지만 하나님 때문에 죽지도 못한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24절에 보니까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오고, 그리고 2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여기 불안이라는 것은 고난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난 중에서 평온도 없고 안일함도 없고 휴식도 없고, 그러니 뭐라고 합니까? 차라리 진짜 죽고 싶지만 나에게는 있는 것이 이러한 고난뿐이구나 하면서 하소연을 하고 있어요. 이 하소연을 하는 욥 앞에는 누가 있습니까? 욥을 찾아온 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친구들 앞에서 욥이 자기의 신세 상황을, 고난을 다 한탄을 하는 겁니다. 어쩌면 친구들이 왔기 때문에 그 친구들 앞에서 자기의 그 찢어지는 그 고난의 아픔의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기도 너무 그 감정적으로 극도로 또 더 깊이를 더해서 시작한 말이 생일을 저주한 것이 죽음을 갈망하는 데까지, 그렇게 그냥 의도하지 않은 데까지 미쳤다고 볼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가 또 하소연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불안만 있구나, 이 말 다음에 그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제 친구들의 이야기와 욥의 자기의 어떤 변론이 계속 이어지는 대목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욥이 당한 그 1장, 2장의 배경을 통해 3장에서 자기의 그 고난을 토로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되죠. 지금 욥은 친구들 앞에서 한없이 자기 자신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들 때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한숨만 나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는 정말 절망스럽죠. 그리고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고통의 순간을 경험해 보았냐라고 저에게도 묻는다면, 나에게도 힘든 순간이 있었으니까 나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거고 개인적인 거예요. 각자가 가진 그 고난은 그 사람이 짊어진 무게를 다른 사람이 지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너가 더 힘들다, 내가 더 힘들다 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누구에게나 고난은 힘든 것이고 어려운 것입니다. 이 고난을, 이러한 욥과 같은 고난을 여기 계신 분들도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난을 대할 때 이러한 탄식이 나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이 고난의 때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찾을 때라는 사실입니다. 이 고난의 때가 하나님을 만나야 할 때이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탄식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누구에겐가 맡겨야 될 텐데, 앞에 있는 세 친구들은 나중에 이 고난을 얘기했을 때 다 뭐라고 합니까? 정죄하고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섣불리 답을 주려고 막 하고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에게서 답을 찾을 것이 아니라 이 고난 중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고난의 때는 하나님을 만나야 될 때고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입니다. 이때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우리가 염치 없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내가 그냥 평안할 때는 하나님도 안 찾다가 고난이 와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니까 참 면목이 없다. 내가 하나님 앞에 참 너무 부끄럽다. 진짜 뭐도 낯이 있지 하면서 오히려 자기의 어떤 의로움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를 찾지 않았다 할지라도 고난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찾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라고 말하면 좀 그러니까 많은 사람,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렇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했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고 고난을 통해서 그 인간들의 내 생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탄식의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모두 사라졌을 때 해야 될 게 뭐냐? 그때 주님을 찾고 그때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보면 이제 오늘 저녁부터 수능 보는 이제 열흘 정도 남았잖아요. 그죠? 그 기간 동안 9시에 여기에서는 이제 그 다니엘 기도회를 하지만 교육관에서는 수험생 기도회를 이제 올해부터 제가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김상재 목사님이 고등부니까 담당을 해서 할 텐데, 그때 참 부모님들이 간절한 이제 기도를 하죠. 수능 당일에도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기도를 할 겁니다. 그런데 그때도 부모님이 간절해요. 근데 한편에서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유, 저 집사님은, 저 사람은 우리 성도도 아니고 너무 오랜만에 나왔고 이럴 때만 와서 기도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얘기는 할 게 아니에요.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너무 간절해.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라도 기도하고 그때라도 은혜 받고 그때라도 응답받아서 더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바라지, 그때조차도 기도 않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고난은 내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고난이고, 그 고난을 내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 앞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기고 하나님을 찾을 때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무엇이냐? 주님을 만날 때이고 주님을 찾을 때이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욥이 생각이 짧아서 죽음을 묵상하고 죽음을 갈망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은 우리의 선택의 영역에 있지 않습니다. 죽음은 생명과 결부된 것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절대로 해결이 아니고 죽는다고 해서 해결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만들어 놓은 그 고난을 오히려 더 가중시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아프게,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것이지, 그것은 극도로 무책임하고 더 큰 일을, 더 큰 고난을 만드는 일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을 생각할 것도 아니고 선택할 것도 아니고, 우리는 생명의 주님을 붙든 자로서, 죽어서도 영생을 얻을 자로서 늘 소망을 갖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절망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욥은 지금 자기의 고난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죽었으면 좋겠다, 힘들다, 나는 망했다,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을 의지해야 될 때이면서 동시에 너무 빨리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단정을 지어야 될 때가 아닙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의 고난을 해석하고 그것으로 마침표를 찍기에는 우리의 남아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힘들고 어려운 것이 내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계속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없어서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 때가 있지만 그 고난의 때도 어떻게 됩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때도 역시 지나가요. 그리고 나서 돌아보면 참 힘들고 죽고 싶을 정도로 어려운 때였는데 또 하나님이 지나가게 하시고 오늘의 이러한 기쁨도 다시 웃을 수 있는 날도 주시는구나 하면서 역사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 능력을 다시 고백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절망 속에 고난 중에 해야 될 건 뭐냐? 끝났다. 이것은 이제 가망이 없다. 그걸 그렇게 단정을 지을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신뢰하면서 버티는 거예요. 버티는 거. 그래도 하루를 살고 그래도 하루를 주님을 의지하고 붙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의 날, 회복의 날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고난에 대해서 욥이 너무 빨리 결론을 내려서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또 친구들도 이 고난에 대해서 욥이 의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인데 뭐 뒤에 보면 나오겠지만 네가 지은 죄가 있어서 이런 고난이 온 것이 아니냐 하면서 또 친구의 고난을 막 해석을 하고 단정을 짓고 그러죠. 그러면서 더 어떻게 합니까? 더 아픔이 가중이 됩니다. 이와 같이 고난 중에서는 너무 쉽게 결론을 내리고 오늘 그 고난을 바로 내가 해석하려 하기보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포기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고통에 탄식 중에 있는 분이라도 늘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도 바꾸셔서 다 새롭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회복해 하시는 그런 은혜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난의 때에 정말 탄식이 입에서 정말 끊이지 않고 또 죽음을 그렇게 생일을 저주하며 죽음을 생각한 욥과 같이 아버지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께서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이럴 때 주님을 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이라도 죽음이 아닌 생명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하시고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주님이 회복하실 그날이 있음을 믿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버티며 승리하는 모든 우리 초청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속히 주의 권능의 손으로 아버지 건져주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루하루 욥기의 말씀을 묵상할 때 더 깊이 있는 묵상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주시는 힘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내일 우리 은퇴 장로님 하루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가족과 이웃의 예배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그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연락하고 교제하는 주간인데 그러한 실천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주님 한번 찾고 우리 합심 기도의 제목 같이 또 중보 기도하며 개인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